포항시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로블록스로 구현하는 가상도시라는 주제로 해커톤이 열렸습니다. 해커톤은 해킹과 마라톤의 합성어로 제한 시간 내에 주제에 맞는 서비스를 개발하는 공모전인데요. 이번 해커톤에서는 로블록스 스튜디오를 이용하여 백여 명의 초등학생들이 참가해 자유롭게 창의력을 발휘해 가상도시를 꾸몄습니다.
네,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약 네 시간 동안 진행된 이번 해커톤에서 초등학생들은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었는데요. 특히 문화예술 에이아이 메타버스 캠프에서 교육받은 학생들이 다수 참여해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기존에 만들어진 에셋을 활용할 뿐만 아니라 직접 모델링을 하기도 하고 캠프 기간 동안 배운 루아 언어를 사용해 직접 코딩을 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창의적인 메타버스 도시를 설계하는 동안 영일대, 포스코, 스페이스워크 등 포항의 곳곳을 만들어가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해커톤에서는 포항시장상, 한동대학교 총장상, 우수상, 장려상이 수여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상을 타기 위한 경쟁이 아니라 제한된 시간 동안 집중해서 본인이 가진 아이디어를 메타버스 가상공간에 구체화해보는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세 시간 반 정도 했어요. 메타버스로 포항의 도시를 만들어 봤어요. 호미곶이랑 영일대 해수욕장에 있는 영일루랑 그리고 그 포스코를 만들었어요.
앞으로 지금 시대가 많이 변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시대에 맞춰서 우리 청소년이나 청년들이 메타버스라든지 에이아이든지 디지털 환경에 같이 접목해서 꿈을 꾸는 그런 도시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인재 양성 프로그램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보고, 어, 포항의 미래에 또 우리 대한민국 미래 어, 인재 동, 동량으로 키워나가기 위해서 포항시에도 적극적으로 인재 양성에 큰 어, 지원을 할 그런 계획입니다.